4장 지교회의 직분을 맡은 자 그리고 목회자 혹은 목사의 우선함. 4장 1항 목사, 감독 혹은 목회자는 특정 회중의 임명을 받은 자로서 주님의 말씀을 따라 지도하며 그들의 회중을 살찌워야 한다. 그와 관련하여 회중은 그들을 목사로 부르는데 이는 그들이 그 회중을 먹이기 때문이며 또한 감독이라 부름은 그들이 그 무리를 잘 지켜내기 때문이며 그들을 목회자라고 부름은 섬김과 직무 때문이며 또한 장로 혹은 원로라고 부름은 이를 처리하는 방식에 있어 엄중하며 가장 존경받아야 할 영적인 치료회를 돌보는 일이기 때문이다. 해설입니다. 3장에서 살펴본 바와 같이 교회의 직분에 있어서 우선적으로 다루어지는 직분이 바로 목사의 직분인데, 이는 칼뱅이 언급한 것처럼 그가 말씀의 사역을 담당하는 직분이기 때문입니다. 목사의 직무는 교회의 가장 기초적이며 중심적인 말씀 사역인 것입니다. 그러므로 여기 4장 1항에서는 목사에 대해 특정 회중의 임명을 받은 자로서 주님의 말씀을 따라 지도하며 그들의 회중을 살찌워야 한다고 했습니다. 목사의 직무인 말씀의 사역은 회중을 살찌우는 꼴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목사를 감독 혹은 목회자라고 부르기도 하는 것에서 알 수 있듯이 그가 또한 무리를 잘 지켜내기 위하여 다스리는 자이기도 합니다. 그러므로 목사는 장로 혹은 원로라고 불리기도 하는 것입니다. 특별히 제2치리서는 목사를 장로 혹은 원로라 부르기도 하는 것에 관하여 이르기를 일을 처리하는 방식에 있어 엄중하며 가장 존경받아야 할 영적인 치레를 돌보는 일이기 때문이라고 했습니다. 바로 그러한 맥락 가운데서 목사는 당회나 노회의 의장을 맡아 치레를 전체적으로 돌보는 역할을 하는 것입니다.
그처럼 중요한 목사의 직분에 대해 제2치리서는 그러므로 이를 처리하는 방식에 있어 엄중하며 가장 존경받아야 함을 언급하고 있습니다. 교회의 치리회에서의 처리하는 방식은 일반적인 법정이나 행정기관의 경우보다 훨씬 엄중하며 존경받을 만해야 하는 것입니다. 목사는 말씀으로 섬김에 있어서는 목회자 혹은 사역자이며 치리회를 돌봄에 있어서는 장로입니다. 4장 2항 사역으로 부름을 받은 사람, 스스로 사역을 하려는 자들은 그들이 감당할 일정한 회중이 없이는 선출되어서는 안 된다. 해설입니다. 계속해서 반복되는 바와 같이 제2치리서에서 규정하고 있는 직분들은 반드시 직무를 전제하는 개념입니다. 그러므로 직무가 없이 직분을 세울 수 없으며 직무 수행의 범위를 넘어서거나 직무 수행의 적정선을 넘어서는 직분의 임명을 거부하는 것입니다. 사실 목사는 이미 4장 1항에서 규정하는 바와 같이 특정 회중의 임명을 받은 자로서 주님의 말씀을 따라 지도하며 그들의 회중을 살찌워야 하는 직분입니다. 그러므로 지도하며 돌볼 회중, 특히 치리회가 없이 임명될 수 없습니다. 특정 회중의 임명을 받은 자라는 말은 그처럼 회중의 요구와 필요에 따른 직무를 전제로 세워지는 목사로서의 직분을 의미하는 말입니다. 직분에 요구되는 직무를 수행하지 않는 목사가 있어서는 안 됩니다. 4장 3항 어느 누구도 합법적인 부르심 없이 이 직분을 강탈하거나 혹은 스스로 침범해서도 안 된다. 해설입니다. 노예제도가 도입되기 전에까지 있었던 지역 순회 감독들의 경우에는 특정한 직분으로서의 순회 감독에 의해 합법적으로 부르심을 받은 직분을 강탈하거나 혹은 스스로 침범할 수 있는 여지가 아직 있었으며, 특히 이단 로마 카톨릭의 정치구조 가운데서는 성직매매와 같은 불법적인 일들이 얼마든지 이루어지기도 했었던 바, 3항에서는 그러한 경우를 원천적으로 차단하고자 하는 것입니다. 4장 4항. 하나님으로부터 한번 부르심을 받은 사람, 회중에 의해 선출된 사람이 한번 사역의 직분을 받아들인 다음에는 그 직무를 떠나서는 안 된다. 그 직무를 버리는 자는 책망을 받을 것이며 끝으로 출교되어야 한다. 해설입니다. 목사 직분의 경우 부르심을 받은 회중을 돌보며 지도하는 직무는 그 직분의 기초이기에 그러한 직무를 떠나서는 기본적으로 직분도 유지될 수가 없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병환이나 회중 전체의 요구나 노회의 권장에 따라 이동이 이루어지는 경우와 같이 아주 특별한 경우가 아니라면 목사는 자기 회중의 범위를 임의로 버릴 수 없습니다. 바로 그러한 배경 가운데서 특정한 개별 회중의 목사가 다른 회중에게 초빙을 받더라도 반드시 노회의 허락을 바탕으로 가능한 것입니다. 따라서 맡겨진 회중을 지도하며 양육하는 직무를 떠나는 경우에는 기본적으로 면직이 되는 것이며, 심지어 목사들의 경우 그러한 의도의 권고를 거부할 시에는 출교, 즉 교회의 회원이 아님을 선포하도록 사항은 규정하고 있습니다. 한마디로 특정 회중의 합법적인 부르심 가운데서 임명을 받는 자는 함부로 특정 회중에 대한 직무를 벗어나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이는 치리장로나 집사와 같은 다른 직분에 있어서도 기본적으로 동일합니다. 통상적으로 목사는 자신이 원하는 사역이 아니라 자신에게 맡겨진 사역에 매이는 자입니다. 그러므로 자신의 거취와 관련해서는 임의로 자신이 결정하여 취할 수 없습니다.
땅의 모든 끝이 여호와를 기억하고 돌아오며 열방의 모든 족속이 주의 앞에 경배하리니 나라는 여호와의 것이요 여호와는 열방의 주재심이로다.